이 시간은 정방섭 영어 구문의 31번째를 여러분과 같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예문 1번부터 6번까지 한번 살펴보세요. 형태는 그 단수지만은 동사는 복수로 쓰고 그 해석도 복수로 해야 되는 그런 특별한 경우에 예문들을 이 시간에 여러분과 같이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정방섭 영어 구문의 383개 중에 31번째를 하겠습니다. 이제 예문을 1번부터 6번까지 보시죠. Cattle are grazing in the pasture. 소떼들이 풀을 뜯고 있습니다. In the pasture. Pasture는 초원, 목초지죠. 초원에서 소떼들이 풀을 뜯고 있습니다. 근데 cattle 이와 같이 써야지 a cattle 또는 cattles are 이렇게는 쓰지 않아요. A cattle 안 쓴다고 되어 있죠? Cattles are 이렇게 쓰지 않아요. 이 cattle은 이 자체를 써 복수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cattle are grazing in the pasture 이와 같이 써야지 a cattle 또는 cattles 이렇게는 쓰지 않습니다. 2번 Many cattle feed on the grass. 많은 소떼들이 feed on the grass. 풀을 뜯고 산다. 풀을 뜯어 먹고 산다. 그러니까 풀을 주식으로 한다. 그런 뜻이에요. feed on 뭐뭐를 주식으로 해서 먹고 살다. 이때 many cattle 할 때 many cattles 이와 같이는 안 써요. 앞에가 many가 있으니까 cattles에서 s를 붙일 것 같지만 이렇게 안 쓴다는 거예요. 3번 Poultry are scarce. 이 poultry는 이거 나왔죠. Poultry는 가금이죠. 어? Poultry 가금. 지금 집에서 키우는 닭, 오리, 거위 이런 것들을 우리가 poultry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poultry are scarce. 가금이 scarce 아주 부족하다, 드물다, 희귀하다. In these districts. 이 지역에서는, 이 근동에는 가금이 드물다. 가금을 볼 수가 없다. 그런 뜻이요. 그러면 poultry는 형태는 단수지만은 그 내용은 복수이기 때문에 are를 썼죠. Poultry are scarce in these districts. 예, 가금들은 이 지역에서는 드뭅니다. 보기가 힘듭니다. 그런 뜻이에요. 이것을 poultry is 이렇게 안 써요. Poultry is. 반드시 형태는 단수지만은 반드시 동사는 복수를 써서 poultry are처럼 써야 돼요. 그 다음 4번도 some folk, 어떤 사람들은 seem unable, 할 수 없는 것처럼 보인다.
To spend money, 돈을 소비할, 돈을 쓸 것 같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면 some folk를 형태는 단수지만은 모양은 복수기 때문에 seem을 썼어요. seem, 복수 동사. 여기가 seems를 쓰면 안 돼요. 여기 some folk seems 이게 각 OX가 X가 나와 있죠. 이렇게는 안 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some folk seem unable to spend money. 돈을 쓸 수 없는 것처럼 보이는 사람도 있다. 5번 people, 이건 여러분이 잘 아는 단어예요. People은 형태는 단수지만은 내용은 복수니까 그 해석도 복수로 하고 동사도 복수를 써야 돼. 만약에 people say인데 이게 people says 그러면 안 되죠. People say that there is no royal road to learning이죠. 예, 사람들이 일컬기를 학문에는, learning 학문, 학습에는 royal road 쉬운 길, 왕도가 없다고 한다. Royal road 하면 왕도, 쉬운 길이죠. 첩경이죠. 그때 people says 그러면 안 돼. People say that 이와 같이 내용은 복수기 때문에 이 동사도 복수를 써야 돼요. 만일이면 3인칭 단수로 해서 여기다 s를 붙여서 people says 그러면 안 돼요. People say that there is no royal road to learning. Learning 학습에는 왕도 아주 쉬운 길이 없다고들 사람들은 말한다. To a farmer, 농부에게는 a fox, 여우는 is vermin, vermin은 해충, 기생충, 해조, 해수 그러죠. 여기서는 fox는 해조로, 해수로 번역해야 되겠죠. 왜냐하면 짐승이기 때문에. 새 같으면 해수지요. 기생충, 해충. 그런데 새 같으면 해조, 해를 일으키는 새. 해수. 동물일 때는 수를 쓰는 거죠. 그래서 여우란 놈은, 여우는 to a farmer, 농부에게는 해조, 해수입니다. Because 왜냐하면 it 그것, it는 뭐냐 fox죠. 여우가 steals 훔치고 그리고 kills 죽이기 때문에. 무엇을? Chickens 병아리를 훔치고 죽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알 것은 vermin도 형태는 단수지만은 내용은 복수예요. 내용은 복수. 다시 말하면 to a farmer 농부에게는 a fox 여우란 놈은 여기 해조, 해수입니다. 왜냐하면 it는 여기서 fox를 가리키죠. 여우가 steals 훔치고 죽이기 때문이다. 무엇을 훔치고 죽이냐 하면은 chickens죠. 닭을 훔치고 그 다음에 죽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배운 단어들은 이 people을 상기하면 돼요. People처럼 쓰이는 단어들이요. People처럼 쓰이는 단어들은 cattle, 요 cattle 있죠? 네, poultry, folk, folk. 이제 vermin도 마찬가지예요. people처럼 형태는 단수이지만은 그 내용은 복수이기 때문에 동사는 반드시 복수 동사를 써야지 이와 같이 is를 쓴다거나 또는 이와 같이 cattles처럼 복수 형태를 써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고 감사합니다.